자, 그럼 예도의 기본 동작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칼을 뽑고요.
칼을 뽑았으면
예.
상대를 등에 자, 그렇지.
예, 저건 들어치기 동작입니다.
네. 아, 머리 공격. 네. 베이는 어디 옆으로.
이번에는 어깨를 치고요.
아,
목과 어깨.
아, 매서우네요.
그렇죠.
칼끝이. 어.
날개치기.
아, 손목.
예, 각 동작들마다 상대의 신체를 겨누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음.
중국의 무술은 화려하지만 검이 짧아서 그 위력이 떨어지고요.
아,
일본의 무대는 무도는 몸이 아닌 칼이 중심으로 칼 속에 몸을 숨기는 꼴에 전진과 후진만 있을 뿐입니다.
아.
그런데 이에 비해서 우리의 검술은 몸이 중심인데다가 전후 좌우로 종횡무진이라는 점에서 두 나라의 무술을 능가하는 실전적인 무예라고 합니다.
네.
우리나라에도 저런 훌륭한 검술이 있었네.
예, 저렇게 기본 동작을 연결하면 날렵하고 예리한 동작이 됩니다.
네.
이 발전된 동작에서는 보법이 가장 중요한데요. 저 발을 한번 잘 보세요. 전진과 후퇴를 적절히 반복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동작들에는요, 솥을 드는 모양, 또 표범의 머리를 치는 모양, 구렁이 모양, 수레를 미는 모양 등 각 동작마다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자, 저 동작들에서 아주 힘이 느껴지죠?